안녕하세요. 인공지능 아카데미 아재입니다. 제가 미드저니를 많이 추천을 해드렸지만은 미드저니의 바도 아니고 미드저니의 영업사원도 아닙니다. 제가 좋은 게 있으면은 늘 교체하고 제가 돈을 내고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어느 한쪽에 바는 되지 말라고 제가 말씀을 많이 드렸죠. 앞에서 보신 동영상 동화책을 기반으로 하는 20부작을 스토리를 만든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맞는 이미지를 생성을 해달라고 했습니다. 캐릭터의 일관성을 유지하기가 굉장히 힘든데 GPT의 지블리 스타일 때문에 유명해졌지만은 사실은 제가 눈여겨본 것은 며칠 전에 테스트를 해봤어요. 그래서 GPT에서 캐릭터의 일관성을 유지할 수 있는지 여부를 확인을 하고 이 정도면은 괜찮겠다. 아주 정밀한 상업용 광고는 아닌 동화책이나 귀여운 이모티콘 같은 경우는 충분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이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특히나 여러분들께 하나 더 덤으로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그거는 뭐냐면 캐릭터 시트예요. 몇 가지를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게임 캐릭터죠. 장구하고 전부 다 이렇게 만드는 건데 여러분 보시면은 또 그리고 3D로 이모티콘을 만든 거예요. A와 이렇게 입체적으로 만든 겁니다. 귀엽죠? 귀여운 이런 이미지 캐릭터, 그리고 더 훨씬 더 많은 동작과 장구들의 모음을 한 장의 시트로 만든 겁니다. 이렇게 만든 것도 어디냐? 바로 여기 GPT에서 제가 생성을 한 거고요. 이미지 캐릭터의 일관성을 어느 정도 유지할 수가 있느냐 하는 건데, 그냥 GPT로만 만들면 된다라고 생각하시지 말고 끝까지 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GPT 중에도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될 게 있는데요. 모델의 선정입니다. 모델의 선택부터 여러분들이 테스트를 해 보시는데, 제가 생각하는 것은 O3가 가장 사용 횟수가 적습니다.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며칠 전에 샘 알트만이 이 O3 주당 한 주에 50회밖에 사용을 하질 못했어요. 그래서 사용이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많이 사용을 테스트만 하고 쓰지를 못하고 추천을 못 드렸는데, O3 이 기능이 가장 고급 기능입니다. 주당 100회로 늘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20 유료 구독자는 쓸만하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이미지 캐릭터 일관성을 더 높이고 싶다면은 제 실험 결과로는 GPT-O3를 가지고 이용을 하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스토리와 이미지를 계속해서 연속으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잊어버리는 경우가 생겨요. LLM이 전에 했던 내용을 잊어버려서 기억을 잊어버리게 되면은 캐릭터의 일관성을 유지하는 데도 조금 마이너스 요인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제가 테스트한 결과로 GPT-O3 모델을 사용을 하시라 반드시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우선 쓰는 요령을 보면은 GPTs를 소개해 드린 적이 있어요. GPTs 중 인공지능 아카데미 10부작 스토리 and 이미지 생성 도우미가 있습니다. 한 200분 정도밖에 안 보셨어요. 이제 왜냐하면 이 링크만 제가 공유를 했고 오픈을 안 시켜 놓았기 때문에 링크가 있으신 분만 사용을 하시라고 저의 구독자 중에서 커뮤니티에서만 제가 공유를 했던 겁니다. 여기에서 보시면은 채팅을 이렇게 시작을 하고 여기에서 주제만 입력을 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제가 많이 했던 부분이 고양이와 강아지라고 주제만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주제만 입력을 하시면은 얘가 이미지를 이렇게 스토리와 이미지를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질문을 해요. 여러분들께 어떤 고양이와 어떤 강아지인가요? 샴 고양이, 페르시안 시바견, 골드. 그래서 아이들이 <clears throat> 좋아하는 귀여운 강아지로 하고요. 1번에다가 여러분들 처음 사용하시거나 어르신들도 계시고 또 70대, 60대 후반 이런 분들도 계실 수 있기 때문에 천천히 말씀드리는 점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젊으신 분들은 좀 답답하시면은 빨리 배속으로 보시면 되죠. 유튜브가 요즘은 4배속까지 되니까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장난꾸러기 하고, 그 다음에 3번 관계는 남매, 그 다음에 4번은 판타지, 그리고 배경 설정이나 특이사항은 액세서리는 사람의 장신구 이렇게 합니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귀여운 강아지인데 인간처럼 생긴 강아지, 이렇게 해서 의인화를 시키는 거죠. 그리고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은 10가지의 10부작 스토리를 생성을 하는 겁니다. 자, 쭉 생성을 해요. 근데 여기는 아직까지 이미지 젠 기능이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자, 생성을 하죠. 이거는 이미지 젠이 아니고 뭐냐면은 예전에 있던 DALL-E예요. 그 이미지가 틀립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어느 게 더 좋은지 선택을 하도록 하죠. 캐릭터의 일관성이 굉장히 많이 높아졌어요. 예전에 비하면은. 연속으로 생성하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중단을 하고요. 중단을 한 이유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전에 보셨던 이미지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고 이미지 내에 이미지의 캐릭터와 얼굴과 귀 전체적인 형태가 닮은 남매 강아지로 생성하세요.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스타일대로 이 강아지를 참조해서 캐릭터 참조 기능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 속에 있는 강아지, 앞에 도입부에서 보셨던 영상에 나왔던 캐릭터의 이미지와 닮은 이미지로 하라고 남매 강아지를 생성을 하라고 입력을 한 겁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닮은 거죠. 자, 이건 DALL-E로 제작되어 있다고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쭉 해서 연속해서 10장의 이미지를 생성하는데 통상 이게 제한이 있기 때문에 한 8장까지 정도는 연속으로 이렇게 생성을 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전 버전의 이미지로 만들어졌습니다. 동영상에서 보셨던 네이프 이미젠 기능이 아니고 지블리 이미지 스타일이 아니라 이것은 예전에 있던 이미지를 가지고 생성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GPTs 제가 인공지능 아카데미의 10부작 스토리 and 이미지 생성 도우미를 사용을 하시면은 일단 DALL-E로는 이렇게 닮은 남매 강아지를, 자, 닮은 이미지 강아지를 생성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보시면은 이미지 젠보다 차이가 있죠. 금방 아실 텐데 이 코 모양이나 캐릭터가 닮기는 했지만은 약간 달라요. 약간 살짝. 근데 예전에 비해서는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거의 못 알아볼 정도로 아주 정밀하게 뜯어보지 않으면은 모를 정도로 코 모양이나 귀 모양이나 이 귀의 색깔, 미드저니에서도 이 동물 캐릭터를 하면은 이게 다 다릅니다. 다 다른데 여기에서는 기존에 있는 DALL-E도 예전의 DALL-E보다는 훨씬 좋아졌어요. 보시면은 캐릭터들이 대체적으로 특징이 이 눈 모양이 각기 다르게 나오는데 눈 모양이 보면은 거의 그래도 아주 세밀하게 보지 않으면은 언뜻 보기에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보면 이렇게 6장 내지는 8장, 7장에서 중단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계속 이어서 진행하세요. 클릭을 합니다. 이 GPTs는 여러분들이 저의 단톡방에 들어오시면 다 제공을 해드릴게요. 여기는 주제만 입력하면 되는 겁니다. 주제만 입력하면은 많이 쓸 필요가 없어요. 자동으로 알아서 추천을 해주기 때문에 이렇게 같죠. 이 나무 색깔하고 귀 모양이나 요 입 모양, 눈에 있는 요 파란 색깔, 요런 것들이 미드저니에서도 복제가 안 됩니다. 근데 지금 GPT가 이미지 기술을 굉장히 성능을 높이면서 좋아진 거예요. 전에는 여기에서도 잘 안 됐거든요. 보시면은 다 코 모양이나 눈 모양이 동일하죠, 거의. 그래서 가벼운 삽화 정도 또는 블로그에서 어떤 한다거나 동화 구현을 할 때 쓰신다든가 이런 내용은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다. 오히려 단순하게 스토리를 예를 들어서 저희 가족 구독자를 위해서 제가 하나 더 소개를 시켜드리는데, 자, 9화가 이제 9번째 이미지가 됐습니다. 10번째 이제 이미지를 마지막으로 시작을 하는 겁니다. 여기 아직 가동 중이죠. 10장이 이미지가 생성이 됐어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하나 왜 이걸 GPT를 쓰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느냐면은 지금은 이 GPT의 기능에 여기 보시면은 거의 비슷하죠. 자, 이쁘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 새로운 이미지가 곧 제공될 예정입니다. 이게 뭐냐면은 지금 지블리 스타일로 유명해진 그 최고 퀄리티의 캐릭터의 일관성을 지금보다도 이것보다도 훨씬 더 높일 수 있는 새로운 이미지가 GPTs에 제공이 된다는 겁니다. 곧 그거는 이미 테스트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나왔어요. 테스트하고 있다는 게. 그래서 제가 100% 확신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곧 제공될 예정입니다를 클릭을 하면은 새로 나온 지블리 스타일의 이미지 generation을 도입을 한다는 겁니다. 보셨죠? 그래서 다시 넘어가서 우선 10부작 스토리부터 먼저 제작을 하시는 겁니다. 순서가. 그리고 동화 10부작 스토리 구성을 해요. 그러면 만들어줍니다. 10부작의 스토리를 간단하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구성의 특징, 썸네일 사파의 컨셉 제안 이렇게 나왔어요. 그리고 이제는 1에서 10까지의 이미지를 생성해 주세요. 중간에 설명을 하면서 계속 보시면 됩니다. 내가 업로드한 이미지 캐릭터를 참조해서 하셔야 합니다. 라고 해서 처음 시작을 할 때 내가 참조할 스타일, 캐릭터를 참조할 이미지를 하나 먼저 올리고 이미지 내에 이 캐릭터를 참조해서 동화책 10부작 스토리와 이미지를 생성해 주세요 한 겁니다. 쭉 내려가면 더 참고하실 부분이 있어요. 제가 중간 부분에 수정을 한 게 있기 때문에 제가 이미지가 이렇게 생성이 됐는데 우리 가족 멤버십 회원이신 작가님이 말씀하시기를 날카롭고 귀엽지가 않다. 고양이가 좀 더 귀엽고 깜찍한 캐릭터로 다시 생성해 주세요. 그래서 그렇게 하니까 이제 이렇게 이쁘게 귀여운 스타일로 동일한 캐릭터인데 귀 모양도 좀 부드럽고 표정도 부드러운 점 하나의 눈동자, 눈망울이 이런 게 전혀 미드저니에서도 구현이 안 됩니다. 그리고 2화도 2화에 이어서 10화까지 이어서 진행하세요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만 점 하나가 눈 아래 더 있어요. 요거 빼고는 동일합니다. 그 다음에 3화를 생성을 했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가끔 오류에 봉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경우냐 하면은 이미지를 다운로드를 했는데 다운로드가 정상적으로 되지 않고 이런 식으로 인식이 지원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라는 파일이 생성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 부분을 어떻게 하는지 제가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쭉 내려가죠. 4화를 진행을 했고 5화를 진행을 했습니다. 귀엽죠? 그 다음에 6화를 진행을 했고 쭉 7화까지 진행이 됐어요. 그래서 눈에 눈동자 하나, 그리고 귀 모양, 입 모양, 난 요걸 봅니다. 세 포인트를. 다른 부분까지는 여기도 웃는 모습에 됐고, 그 다음에 9화, 이제 10화를 마지막으로 하는 겁니다. 이렇게 10화. 그래서 썸네일에서 여러분 보신 거는 이 이미지 5장을 배경을 제거하고 캐릭터만 제가 가지고 썸네일 이미지를 만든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이렇게 됩니다. <clears throat> O3를 쓰라는 이유는 생각을 오래 하고 가장 고급 모델이기 때문에 맥락을 이어가면서 기억하는 능력이 아무래도 조금 더 낫다는 전제하에 제가 O3를 선택해서 사용을 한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모든 10화까지 이미지를 생성을 했고 일관되게 유지했습니다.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은 11화에서 20화까지 스토리를 연장해서 생성해 주세요 한 겁니다. 쭉 간단한 스토리를 생성을 했어요. 그리고 11화부터 이제 이미지를 다시 생성을 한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조금 잊어버리고 가로로 긴 형으로 해서 옆으로 긴, 가로로 긴 이미지가 아니라 1대1로 나왔어요. 그래서 다시 생성을 하라고 한 겁니다. 여기서 중단을 하고 10화부터 다시 시도하고 그 다음부터 얘가 뭐냐면은 보세요. 13화 이미지 다시 시도라고 말씀해 주시면은 즉 재시도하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죠? 쭉. 그래서 기억을 환기시키기 위해서 기억을 얘가 잊어버리면은 또 스타일이 달라질 우려가 있으니까 중간에 이렇게 13화부터 20화까지의 스토리를 입력을 하고 13화부터 스토리예요. 기억하고 다시 13화부터 이미지를 생성해 주세요. 가로 긴 형으로. 여러분들한테 제가 작품을 쓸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그냥 나오더라도 그대로 생성을 시켰던 겁니다. 그래서 다시 원상태로 돌아가서 가로 긴 형으로 하고, 얘가 O3를 쓰라는 이유는 얘도 기억을 하다가 잊어버리게 되면은 스타일이 조금 달라졌죠. 그런 부분이 있어서 제가 스타일을 같게 해달라고 기억을 시킨 겁니다. 중간 여러분들도 쓰시다가 있으면은 중간에 이런 이야기 스토리를 얘가 기억을 인간처럼 오래 하는 것도 아니고 사람도 기억을 잊어버릴 수가 있잖아요. 계속 진행이 되다 보면은 그런 거와 마찬가지로 환기를 시켜주고 다시 재기억을 시켜주는 겁니다. 다시 쭉 생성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걸 생성을 하면서 자, 18화, 19화, 20화까지 이렇게 생성을 한 겁니다. 다 완성이 됐죠. 그런데 역시 보면은 이 코 모양의 코의 색깔, 귀의 모양, 색깔, 그리고 눈에 이렇게 점이 있는 이런 미세한 부분까지 거의 같은 형태로 나오는 겁니다. 입 모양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완성이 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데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이 다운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잘못해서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있어요. 전체 zip 다운로드 28을 한꺼번에 압축을 해드릴 수도 있다고 그래요. 그러면 압축을 하면 되는데 저는 O3 횟수가 일주일에 100회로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진 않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게 우선 목적이었기 때문에, 알려드리는 게 목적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리는 겁니다. 굉장하죠. 지금까지 제가 동물을 기준으로 해서 캐릭터의 일관성이 이렇게 잘 유지되는 것은 아직까지는 보지 못했습니다. 이게 지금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현존하는 가장 캐릭터의 일관성이 높은 이미지를 연속으로 생성할 수 있는 겁니다. 앞에서 알려드렸던 GPTs를 지금 DALL-E 스타일로 쓰면은 빨리 생성되고 또 이런 스타일도 괜찮다 싶으시면은 이렇게 생성을 하시면 됩니다. 10부작인데 주제만 입력을 하시면 돼요. 저희 집 강아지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이 강아지 이름이 아롱이에요. 하늘의 별이 되었답니다. 아직도 책상 앞에 사진을 놓고 보고 싶어요. 하늘에서 어떻게 지내는지 동화로 만들어 주세요 하고, 예를 들어서 혹시나 또 모르니까 잊어버리면 안 되니까 10부작 스토리와 이미지를 연속으로 생성해 주세요.
이렇게 하도록 돼 있지만은 인공지능이 가끔 실수할 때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다시 저의 아롱이 사진을 업로드를 하고 만들어 달라고 한 겁니다. 이렇게 보면 아롱이의 따뜻한 기억을 간직한 마음 정말 아름답고 소중해요. 예, 별이 된 아롱이의 모험이라는 10부작 동화를 만들게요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미지는 이제 곧 에피소드와 함께 어느 날 밤 조용히 잠든 아롱이는 별의 마을에서 눈을 떴어요. 사실 새벽에 하늘나라로 갔습니다. 6시에. 그래서 이 아롱이를 닮은 스타일의 이미지에 그려서 10부작을 만들어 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이미지 젠 기능이 나오게 되면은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또 좋은 소식, 정보 유익한 내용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